2003년 10월 달에 그 삼성 반도체 공장에 들어갔거든요. 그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2005년 그 6월 초에 이 백혈병이 걸렸어요. 이 반도체를 화학약품에다가 담갔다 뺐다 하는 작업을 그 2인 1조로 일을 했어요. 또 유미하고 같이 일하시던 분이 2006년 6월 달에 유미하고 똑같은 급성 골수성 백혈병이 걸려서 두 달 만에 돌아가셨고 8월 달에 돌아가셨어요. 2006년 8월 달에 산재보험에 의해 가지고 치료받고, 그다음에 치료받는 기간에 또 이제 그 생활비도 조금 나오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유미를 산재 처리해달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삼성 그 직원이 나보고 하는 말이, 아니 아버님이 이 큰 회사 삼성을 상대로 해서 이기려고 그러십니까? 그러는 거예요. 삼성하고 싸우려고 이제 싸울 수 있는 사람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찾는데 제가 이 사회단체에 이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아주 막막한 거예요. 아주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몰라갖고. 그래서 이날 이 방송국에다가 전화를 했어요. 그 우리 유미가 삼성 반도체 공장에 다니다가 이렇게 이 백혈병이 그 둘이서 걸려서 둘 다 이렇게 백혈병이 걸려서 한 사람은 죽고 이제 유미도 이제 상당히 그 위태로운데 이 문제를 좀 방송을 좀 해달라 그러니까는 거기서 그 전화 받으시는 분이 삼성에다가 공문을 보내서 거기서 백혈병이 걸렸다고 하는 그 증거를 가지고 오래요. 그럼 그 방송을 해주겠다고. 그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이제 집으로 가다가 고속도로 상에서 이제 그 내 그 택시 뒤에서 이제 그 죽었거든요. 이곳에서 반올림 처음에 그 농성을 시작을 하니까요, 제일 힘들었던 게 그 여기 지금은 이제 이 농성장이 자리가 잡혔는데 처음에는 여기다 그냥 스티로폴 바닥 그냥 여기다 깔고서 이렇게 누워서 자고, 그다음에 옆에 이것도 아무것도 없어 그냥 비닐만 덮고 잤거든요. 경비원들이 깨우는 바에 이제 더 드러누워 있지 못하고 일어나서 깨우고 있고요. 그다음에 또 비가 오니까 비닐을 이렇게 덮고 누워 있으니까 비가 오니까는 이 배 위에 물이 이렇게 차갖고 물이 고이잖아요. 이렇게 여러 명이서 비닐을 덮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털어놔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이 아주 가장 그 인상에 남고요. 그다음에 그 박근혜 지지자들이 그다음에 여기 와서 욕을 해야 되는 거야. 이게 삼성이 망하면은 나라가 망하고 삼성이 좋아서 들어가놓고 왜 병 걸린 걸 삼성 때 바가지 씌우느냐, 이런 욕을 할 때는 아주 이게 머릿속에 아주 계속 남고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겨울에는 영하 막 18도, 19도 이렇게 떨어질 적에도 이 안에서 그냥 비닐을 한 장 뒤집어 쓰고 있어도 이 안에 얼마나 춥겠어요, 이 안에가. 그러니까 우리 같은 몸성한 사람은 그래도 좀 덜한데 우리 혜경 씨까지 저런 사람은 이 안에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이 추운 데서 이 고생을 하고 있어요. 햇빛 되게 내릴지는 아주 여기 아주 있는 게 아주 엄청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있다가 너무 힘들어서 있지 못해갖고 저 밑에 그 이 지하 상가에 그 여름에 지하 상가에서 내려가서 좀 있다가 올라온 적도 몇 번 있어요. 너무 힘들어서. 이건 다른 분들한테 좀 미안한 얘기인데요. <laughs>
포기하고 싶었던 적은 없었어요?
네, 저는 포기하고 싶은 생각은 여태까지 한 번도 가진 적도 없고 그런 마음도 눈곱만치도 없었어요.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제가 그 유미가 이 병에 걸려서 힘들게 싸울 적에 유미하고 약속한 거 있어요. 유미가 걸린 병은 개인적인 질병 아니고 회사하고 관련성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유미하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유미 병이 걸린 것이 삼성에 있다는 것을 내가 꼭 밝히겠다고 약속을 했어요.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까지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삼성 경비들한테 두드려 맞은 적도 여러 번 있지만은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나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여태까지 한 번도 가진 적은 없어요. 저는 그래도 유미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얘기가 꼭 있어요. 유미하고 약속했던 거 지켰고 그 유미가 같이 일했던 그 사람들, 억울한 사람들 그 소원을 풀어줄 수 있게 되어서 참 다행이라는 말은 꼭 하고 싶어요.
삼성이나 알아서 해줬으면은 이런 문제는 없었을 거예요.
치료할 적에 유미하고 유미가 병에 걸린 것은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다가 화학약품에 의해서
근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도 없었고 이렇게 문제가 불거져 나 같은 사람들 나오고 죽는 사람들 나왔어요.
유미가 병에 걸린 것은 삼성 때문에 병이 걸렸다는 걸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 문제를 위해서 싸워왔습니다. 이 싸워오니까
사람들이 많은데도
병에 걸린, 백혈병에 걸린 이유는
바로 말해줬어야죠.
다 그 사업장에서 그 억울한 일을 당했기 때문에 그 농성을 하시고 그 억울함을 표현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정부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이 노동자와 농성하는 사람 모두하고 소통하는 길이 회사가 살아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억울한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소통이지, 이 회사든 정부든 자기 고집만 부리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너무도 이게 힘없는 자는 정말 짓밟고 했던 그런 정부인 것 같아요.
꼭 누군가가 이렇게 정말 고생을 하고 희생을 하고 해가지고의 이 뭔가가 해결된다라는 어떤 이런 사회가 저는 사회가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, 정말.
농성하고 투쟁하신 분들도 자기 이 뜻을 끝까지 굽히지 않고 관철하신다고 하면은 언젠가는 좀 힘들고 괴롭지만은 반드시 저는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